제가 공부를 하다가 갑자기 자격증이 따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데 제 과 특성상 사실 컴활이 엄청나게 필수적인 느낌은 아니거든요. 물론 당연히 있으면 좋은 자격증이지만 이 급을 따볼까 했는데 제가 운전면허도 일 종을 땄거든요. 오늘 하루 만에 일 강의를, 아, 일 과목을 다 들었는데 문제를 푸니까 또 새롭게 보이는 게 많더라고요. 공부를 오 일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주말에 알바하니까 사실상 거의 삼 일을 해야 되고 시험을 봐야 되는 거니까 저는 거의 뭐, 음, 미쳤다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, 지금. 그래서 어쨌든 그 씨비티라고 기출문제가 막 나와 있는 그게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한번 문제들을 풀어보려고 합니다. 애교? 어, 트름을 해? 진짜 그건 아니지. 트름, 아니 트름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신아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반대쪽도 하실게요. 나 너무 잘한다 진짜. 어쩜 이렇게 잘해?
라고도 합니다. 그리고 씨모스로 설정할 수 있고요. 비발생 시스템의 암호, 기본 글꼴, 칩셋의 정보, 플러그인 방식은 똑같은 데이터를 여러 디스크에 동일하게 기록하는 것을 미러링이라고 했었죠. 하드디스크 버스, 외부 버스, 확장 버스가 있었죠. 또 유에스비라는 포트는 속도 차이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채널이었습니다.
응.
클래스로 주소의 값, 로우로는 행의 값, column으로는 열의 값 등을 확인할 수 있고, 예를 들어 셀이라고 한 다음에 로우의 정보를 이렇게 큰 따옴표 안에다 집어넣고 비삼이라고 한다면 비삼 셀의 행번호인 삼을 이렇게 출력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또 기타 함수로는 퍼센타일 함수가 있는데 세 개의 값을 받아내서 보여주는 거고, 또 또한 함수는 비즈와 수로 받아서.
왜 이렇게 많이 세운 거야? 미치겠다.
보기 리본 메뉴의 창 그룹에 있는 새 창이라는 기능은요, 똑같이 생긴 같은 문서를 다른 창의 형태로 여는 것이 바로 새 창이었었고요. 또
열두 시 삼십삼 분인데 오늘 알바 가거든요, 어제랑. 그래서 아침에 딱 삼십 분만 알바 가기 전에 보고 가겠습니다. 근데 신한공에서 이렇게 모의고사를 뽑았거든요. 근데 이런 걸 풀면 풀수록 느껴지는 게 실기를 공부하고 싶지가 않아져요. 왜냐면 충분히 재미없거든요. 저는 엑셀 프로, 아니 그 윈도우즈를 안 쓰고 맥북을 쓰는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단축키 같은 것도 다 생소하단 말이에요. 하, 그래서 진짜 기본 베이스가 없으시면 재미가 진짜 없습니다. 물론 있으셔도 재미없겠죠? 이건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이름이 마지막 날 공부 시작. 탕후루. 근데 동생이 냉동실에 넣어놨대요. 야야, 얼음이다 야. 어, 뭐야? 이거 아닌데? 맛있다. 한 이쯤이면 되려나? 일일오 아이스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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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한 아메리카노 내렸습니다. 크레마 대박이죠.
아, 오늘 드디어 시험을 보는 날인데요. 그냥 뭐 떨어지면 제가 그만큼 공부를 안 한 거겠죠 뭐. 하하. 오늘 또 끝나고 맛있는 것도 먹기로 해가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다. 도착. 저의 오 일의 전사 결과는요. 짜자잔. 합격했습니다. 합격을 해버렸어요. 음, 일단은 강의를 저는 유튜브 균쌤 강의를 칠십 강 정도가 돼요. 일 급은. 그 칠십 강을 다 들었습니다. 진짜 그냥 강의 듣고 기출 풀었다 이게 다긴 해요. 이렇게 나가려고 해가지고 고데기를 조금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. 기출문제를 처음부터 그냥 쭉 푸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고, 그 다음에 강의를 듣고 푸시는 분이 있으셨, 있는 것 같은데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강의를 들었고요. 한 일 강, 일 과목 한 칠 강까지인가 육 강까지는 배속도 안 하고 봤어요. 왜 그랬냐면 아, 내가 진짜 처음 보는 개념들의 그런 어쨌든 과목인데 이거를 배속으로 들으면서 보면은 그냥 뭐, 어, 저 뭐야, 뭐라는 거야, 뭐라는 거야 약간 이렇게 될까봐 한 육 강까지는 좀 그냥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이런 느낌으로 보다가 점점 점점 해서 한 삼 과목은 거의 다 이 배속으로 들어가지고 후루, 후루룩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개정된 필기 시험을 봤잖아요. 근데 엄청 많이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필기는 별로 안 바뀌었다고 하긴 하는데, 그래서 어, 기출 막 몇 개년 풀었다 이러는데 음, 이십삼 년 거 상시랑 뭐 사 차 대비까지 풀고, 그게 일 개년 푼 건가요? 저 잘 몰라가지고 그 개년이 어떤 말을 그 욕하는 어감이 좀 불편하네. <laughs> 그게 아니고 그 무슨 의미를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구글에다가 이십, 아, 컴활 일 급 이십삼 년 기출 이렇게 치면은 그 다음 카페에 이렇게 신화공 그 기출 문제가 다 나와요. 이십이 년도 거는 못 풀어봤습니다. 신화공 아이티 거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막 꼭 나오는 기출 문제 삼십 전 뭐 이런 거였나? 그런 게 있어요. 거기 가서 그냥 눈으로 한번 쭉 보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이거 나오면 이런 느낌, 이런 식으로 좀 공부를 했고, 제가 생각했을 때 어쨌든 꼭 이거를 따려면 중요한 부분은 이해하는 거인 것 같아요. 그냥 아 나는 진짜 기출문제 그냥 외워버리겠다. 근데 그거 너무 도전인 거인 게 그냥 내가 시험 보러 갔는데 그거를 조금 꼬아서 내면 또 안, 그게 안 읽힐 수가 있거든요. 차라리 그냥 개념을 이해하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약간 저만의 꿀팁일 수도 있기는 한데 진짜 많은 양의 정보를 머리에 넣고 그걸 빨리 어쨌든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저도 오 일 만에 하, 일 급 가능할까? 그렇긴 했는데 차라리 오히려 그렇게 좀 타이트하니까 사람이 더 긴장돼가지고 나 이제 오 일밖에 안 남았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기는 했거든요. 왜냐면 어쨌든 시험 한번 볼 때마다 이만 원씩 쓰잖아요. 그래서 그게 치킨값이니까 너무 두려워할 시험은 진짜 아닌 것 같고, 휘발성이 강하니까 어, 빠르게 빠르게 공부해서 빠르게 빠르게 보는 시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역시 같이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어쨌든 따서 기분이 좋네요. 근데 실기를 하기가 벌써 싫다. 실기는 뭐 거의 뭐 더 어렵다던데. 사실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하다가 너무 안 되면 뭐 이거 따야죠. 뭐. 해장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어제 술을 마셔가지고. 안녕.